모든 사람은 자신은 보는 만큼만 세상을 보고 그게 전부라고 생각한다. 쇼펜하우어의 명언이죠, 여러분들. 어제는 하루 쉬었습니다. 비를 너무 많이 맞아서 어, 컨디션이 좋지 않더라고요. 제가 이제 비를 맞으면서 또 일을 했기 때문에 어, 어제 정말 좀 힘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어서 너무 좋네요. 구독, 좋아요는 당연히 코인계의 김보성 의리의리 의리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알트코인이 좀 꽤나 어, 많은 상승을 하면서 설거지 작업이 신나게 들어가고 있죠. 어, 제가 유튜브 댓글 어제 영상인가 그제 영상에서 댓글을 몇 개 봤는데 어, 저랑 뜻이 맞지 않은 그런 구독자인 것 같아서, 구독자도 아니었구나. 어, 바로 차단했습니다. 어떤 것이었냐. 알트코인을 엽전주, 동전주를 매집을 해서 가져가야 된다고 해서 이거는 선동이 될 것 같아서 바로 삭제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거 지금 사가지고 존버했다가 진짜 죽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오르면 팔아야 돼요, 여러분들. 올라서 못 팔고 계속 들고 가는 그런 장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썬더코어 지금 올린 거 다 내렸죠, 여러분들. 예, 누군가는 그 고점에 사서 고통을 받고 있어요. 누군가는 지금부터 고점에 들어가서 존버할 거라고요. 어, 오히려 이럴수록 여러분들 조금 쉬어가는 타이밍을 가지셔야 돼요. 어, 알트코인 막 하루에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올라가면 너무 좋지만 지금까지 어, 물려있거나 우리가 조금 평단가를 낮추면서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포지션을 전부 다 바꿔가지고 급등주로 갈아타면요, 여러분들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돼요. 아니면 일 년 더 고생하셔야 됩니다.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어, 왜냐하면 다른 알트코인 들어갔다가 그, 그 alt의 고점에 물리면 그 alt가 마이너스 다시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까지 빼면 여러분들 그거 손절할 수도 없잖아요, 이제는. 그럼 달리 방법이 없기 때문에 제가, 어, 지금은 alt를 따라붙는 건 아니고 이미 사신 분들이 누리는 장이고 올라오면은 팔아야 되는 겁니다. 아, 이거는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알트코인 제가 며칠 동안 조금 말씀드렸던 거는 잘 파시라고 말씀드렸죠. 쟁글 사이트에서 어디서 거래되는지 김치코인부터 해가지고 자발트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된다. 왜냐면은 시총이 낮기 때문에 시세를 준다 하지만 이거는 절대 끌고 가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미리 제가 조문을 온 건데 어, 비아냥 되시고 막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 지금 자발트, 엽전주, 동전주 모아가고 존버하면 여러분들 엄청나게 고통받아요. 예. 알트코인을 홀딩해서, 신규로 홀딩해서 가는 기간은 따로 있습니다. 그거는 제가 영상에서 아주 한 이십 번 정도 얘기했죠. 앞으로 한 삼십 번 더 얘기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비트코인 시황을 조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그냥 횡보예요. 어, 삼십 케이에서 뭐 이만 구천 후반에서 요 정도 왔다 갔다 거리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자꾸 이렇게 긴 횡보 끝에 아래를 자꾸 확인하는 모습이 나오면은 이거는 그렇게 좋지 못한 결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삼십 점 오 케이, 어제는 어, 뭐 삼십일 케이까지도 한번 갔다 온 것 같아요. 뭐 저점을 살짝 살짝 올려주고 있, 있는 모습 나쁘진 않은데 지금 그냥 수렴의 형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트코인이 삼십 케이 위에서 수렴을, 어, 만들어주니까 알트코인들이 어, 반등이 나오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분할 매수 구간 제가, 어, 뭐 저만의 기준이니까 여러분들 한번 말씀드려 보겠어요. 자, 지금 이 구간에서 비트코인 분할 매수를 하기가 애매하시죠? 근데 하셔야 됩니다. 예. 근데 분할 매수라는 건요, 내가 여지껏 현금이 백 퍼센트였다면은 이제는 한 십 퍼센트 정도는 한번 사볼 만한 겁니다. 그래야 이제 여러분들이 대응하실 수 있거든요. 분할 매수를 처음 할 때, 처음 할 때 백 퍼센트의 현금을 갑자기 오십 퍼센트 정도의 현금을 밀어 넣는 건요, 이건 분할 매수가 아니라, 에, 어떻게 보면 몰빵 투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십 퍼센트를 밀어 넣으신 분은요, 한 두 시간 있다가 오십 퍼센트 또 넣어요. 그러니까 십 퍼센트를 왜 넣으라고 하냐면 비트코인 기준입니다. 그래야 좀 마음의 안정 그리고 여유를 가지고 분할 매수할 수 있는 본인 투자 마인드가 만들어진다는 거죠. 십 퍼센트 정도 사서 한, 한두 달을 또 지켜볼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두고 갑자기 막 미친 듯한 폭등 바라지 마세요. 예. 충분한 시간이 있다는 것만 우리가 기억하고 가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야 십 퍼센트 정도 샀다가, 어? 한 이 구간이나 이 구간까지 뭐 이만 팔천육백에서 사백 달러 요 매물대 있죠? 어, 요런 매물대 체크하는 법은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는 보는 눈을 좀 시야를 가지시는 게 좋아요. 어, 뭐 이런 부분까지도. 사실상 여기 구간에서 지금 제가 보는 구간은 이 매물대거든요. 이런 매물대. 어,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고점을 맞고 내려와서 지지가 여러 번 나왔던 구간을 잘 체크하시면 되고요. 지지가 안 되고 나서 밑으로 빠졌던 구간을 유심히 잘 보세요. 이게 이만 육천오백 달러거든요. 어, 이런 데서 구간에서도 과거를 자꾸 보면서 오고 있어요. 우리가 차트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있는지 우리는 지난 과거를 통해서 차트 흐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만 육천오백 달러 밑으로 내려가면서부터는 이제는 용기를 내서 공격적 매수를 좀 해줘야 되겠다. 아, 그 구간은 이십육 점 오 케이 레벨 밑에 내려가면요, 쭉 내려갈 수 있는, 어, 빈 공간이 생기는데 그 구간이 제가 봤을 때는 이십이 케이 요 정도까지도 충분히 뺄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까지 다 열려 있다는 거예요. 이십오 점 이 케이는 충분히 뭐 깨버릴 수 있는, 어, 그런 모습이죠. 그 이유는 여기서 고점을 형성하고 double top을 만들었다는 가정하에 고점을 높이지 못했다면, 어, 여기서부터 시작된 상승에 대한 하락 흐름으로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조정이 아닌. 그러니까 여기서 이만큼 고점이 이미 나온 거고 이 고점에 대한 전체적인 조정으로 흘러갈 수 있는, 어, 그 구간이 이만 육천오백 달러 밑으로 내려가면 충분히 이 밑에까지도 비트코인이 하락을 할 수 있겠다. 그렇다면은 하락에 대한 대응법은, 어, 현물 매수로서 이만 이천에서 이십 케이까지 최하단을 열어서, 어, 분할 매수를 하는 것이 좋겠다. 현금 백 퍼센트이신 분들이 밑으로 내려올 때마다 꾸준하게 매수하는 전략을 지금 저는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자, 그렇다면 비트코인이 이제 상단을 열 때는 어떻게 될까? 상단을 열 때는 웬만하면 좀 일봉으로 보는 게 좋습니다. 상단을 뚫으러 올라가는 모습을 보일 때 분할 매수 방법. 어. 그래도 십 퍼센트만 사는 거예요. 여기서 십 퍼센트를 사는 겁니다. 그대로. 예, 그대로 십 퍼센트만 사고 고점을 높이는 모습. 자, 여기서 더욱더 고점을 높인다면요, 이제는 그 하락 되돌림이 더 클 것이죠. 그죠? 충분히 올라간 것에 대한 하락 되돌림이 클 거예요. 그 하락 되돌림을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고점을 높이고 나와서 내려오는 하락 흐름에 비트코인 매수가 더 어렵습니다. 아, 아, 여기서 바로 꼬꾸라지는 것보다 이미 고점을 형성하고 나서 내려오는 조정에서 분할 매수하는 게 좀 더 힘들 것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높은 가격에 사야 돼요. 생각보다 이 밑으로 안 올 수도 있어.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막 내가 막 삼십오 케이에서 삼십칠 케이까지 비트코인이 올라가는 걸 봤는데 한 삼만 달러에서 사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조금이라도 이 앞자리 이자, 이자가 나왔으면 좋겠다는 게 인간의 심리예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뭐 작년부터 매수를 했지만 점점 비트코인이 매수하기 싫어지는 가격으로 가고 있다면 굉장히 아쉬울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또 삼만 달러 위에서 사냐. 이게 사람이 이렇거든요. 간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잘 판단을 내리시고, 어, 분할 매수의 구간을 잘 잡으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분할 매수는 언제, 어느 시기가 적절할까? 알트코인이 지금 분할, 아, 이게 순환매가 들어가고 있죠. 순환매가 전부 끝나야 됩니다. 순환매가 끝날 때까지 비트코인이 횡보할 가능성이 있어요. 계속 자리를 지켜줄 수 있어요. 그리고 비트코인 dominance를 보니까 어, 거의 고점, 단기 고점을 만들어준 느낌이기 때문에 어, 한 사십 대 후반까지, 어, 사십팔에서 한 사십구까지 비트코인 dominance가 빠져준다면은 알트코인들, 저는 개인적으로 이만큼 빠지면은 메이저 코인이 좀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잡코인이 올라가는데 dominance 안 빠지죠. 그러니까 잡코인이 올라가는 거는 dominance랑 상관이 없습니다. 썬더코다 뭐 이런 것들이 뭐 단기 열 배 가도요, dominance 안 떨어져요. 예. 뭐 솔라나나 이더리움이나 리플, 도지, 뭐 폴리곤 이런 애들이 올라가야 dominance가 빠지는 거지, 잡주는 아무리 올라가도 dominance는 안 빠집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 썬더코어나 하이파이 올라간 것을 올린 걸 다 되돌리죠. 전부 신저점이 나올 가능성도 있고, 보통 이런 것들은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을 괴롭히냐면요, 제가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쭉 올렸죠. 그럼 여기 지금 다 많이 물렸을 거예요. 그러면은 지루하게 이렇게 조금 며칠 보내다가 또는 뭐 단기간 조정을 해주다가 올려주는 척 하다가 재차 이렇게 또 꼬꾸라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러면 물리신 분들은요, 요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사실상 답은 없습니다. 근데 반등이 나오는 그 느낌이 오, 오거든요. 또 이게 어 뭐야, 이 고점을 돌파해주나? 근데 보통 알트코인은 고점을 갱신하고 해주다가 못 미치고 이렇게 해서 빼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강세장에서 나오는 패턴은 아닙니다. 단기적으로 빨리빨리 팔아 제끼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했다가 비비다가 살짝 꺾었다가 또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지루한 시간. 예. 뭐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들 이런 느낌 아시죠? 이때도 뭐 이렇게 단기 막, 어, 두 배 이상 올라가면 또 고점을 형성해 줄 것이라고 생각하잖아요, 인간 심리가. 근데 이게 강세장이 아니었단 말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유월이었어요. 아, 강세장이었는데 비트코인 고점을 뚫으러 가는 그 모양이 아니었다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또 신저점이 나왔는데, 제가 말씀드린 건 비트코인 신고점이 나올 때까지는 알트코인도 고점 나오기 힘들고, 어, 강세장 패턴에서 알트코인 불장 패턴은 이제 조정이 없는 급등 장세로 만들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알트코인에 대해서 제가 또 잠시 설명을 드리면요. 지금 온톨로지 가스 많이 올라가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잡코인이 올라가니까 아직 오르지 못한 잡코인을 신규 매수해서 들고 가시는 분들이 꽤나 있을 겁니다. 근데 일단은 내가 들고 있는 게 사십 퍼센트 정도 올라갈 것이라는 환상에 대해서 좀 벗어나시고요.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올라가는데 여러분들이 잘 매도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근데 들고 아직 차례가 안, 와, 안 왔다면 분명히 올라갈 때 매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매도하셔서 현금을 잘 챙기고 계시다가 비트코인 분할 매수 어, 기회를 노려봐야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이천이십사 년도 초까지 비트코인 반드시 있으셔야 돼요. 굉장히 외로운 날이 올 수가 있어요. 비트코인 또 흡-, 흡성대법 나오면은 먼산 봐야, 봐야 되니까. 자, 그래서 지금 막 올라가고 있는 건 너무나 좋은 현상이고, 저는, 어, 신규 유입이 좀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거래량이 좀 너무 없어요. 지금 이 거래량 보세요. 이, 이 정도 거래량으로 지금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올라간다는 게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뭐 잡코인들을 지-, 물리신 분들 반드시 이번 기회에 잘 대응하시길 바라겠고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씨피아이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씨피아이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어떻죠, 지금? 지금 시장 컨센이 삼 퍼센트대 아닙니까? 현재? 삼 점 일 퍼센트죠. 아, 삼 점 일 퍼센트인데, 마-, 어, 그 시, 시장 예상치랑 똑같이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저는 제가 봤을 때 이 비트코인이, 어, 이미 씨피아이가 낮아질 것을 반영한 차트라고 보고 있고, 금리를 거의 이제 상단까지 왔다고 모든 자산이 반영을 해서 흘러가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나스닥도 마찬가지예요. 그, 당연히 씨피아이가 떨어지죠. 금리를 그렇게 올렸는데 안 떨어지면 이거 정상입니까? 여덟 배 올렸어요. 여덟 배 금리를 단기간 안에. 그럼 씨피아이 떨어져야죠. 지금 와이오와이니까 일 년, 작년 일 년 대비 구 퍼센트대에서 지금 컨센이 삼 점 일이니까 이 퍼센트대가 나오면 코로나 때만큼의 이제 물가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뭐 물가가 너무 급격하게 떨어지는 것보다 물가가 이제 안정권으로 들어오면서 금리도 어느 정도 너무 금리를 또 세게 인하하는 것보다 연착륙으로 가면서 골디락스 장세, 예, 그게 현실 가능성이 될지 하반기로 가봐야 됩니다. 저는 여전히 골디락스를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미국 그 삼 대 지수 있죠. 중소형 지수, 러셀 뭐 이런 것까지 다 상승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 순환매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빅테크, 나스닥 많이 올라갔던 거, 그 돈이 밑으로 내려오면서 밑에 있는 애들까지도 순환매를 만들어주고 있다. 이게 과연 dead cat bounce인가? 이게 과연 빗, 나스닥이 칠천으로 가는 길인가? 의문이 됩니다. 우리가 의심도 많이 해야 됩니다. 과연 이게 과연 대하락으로 가는 징조 현상인가? 또 모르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현재 소외받았던, 어, 주식 얘기를 좀 하면은 바이오, 제약, 헬스 이런 데가 지금 매수세가 들어가면서 거기도 이제 뜨거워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한국은 뭐 조선주부터 이런 거 좀 많이 올라가고 있죠. 계속. 이게 경기를 반영을 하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골디락스 장세가 기대가 되고 결국에는 뭐 연착륙, 경착륙이든 아, 미리 반영을 하고 있다. 아, 그렇게 시장을 좀 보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말고 저한테 솔라나 질문을 해주신 분이 있어요. 솔라나. 자, 솔라나 솔직히 개인적으로 잘 모릅니다. 왜냐하면 좋아하는데 에프티엑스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좀 조심스러워요. 솔라나는 이제 에프티엑스에서 거의 작업을 해서 대펌핑이 나왔던 코인이잖아요. 근데 뭐 찌라시가 들려요. 에프티엑스가 부활한다, 뭐 에프티엑스가 살아날 것이다. 근데 안 살아났잖아요, 아직. 아직 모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사서 한 일 년 이상을 일 년 뭐 한 오, 육 개월 존버하실 거면 너무 힘드시죠? 그러니까 신규 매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모든 리스크가 없어진 뒤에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어, 솔라나가 이대로 뭐 망한다고 생각하진 않는데 그래도 한번 기다려보는 게 낫지 않을까. 물론 단기적으로 뭐 아주 매력적인 차트는 맞아요, 단기적으로. 근데 어, 큰 돈을 들어간다는 게 문제예요. 우리는 알트코인에 여러분들이 너무 많은 돈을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알트코인은 지금 정말 그냥 조금 사서 어, 이 정도 올라가는지 감만 좀 보면 돼요. 막 여기에다가 막 오천 일억 막 넣고 여러분 잠 옵니까? 물론 내가 재산이 막 한 이백억이면 몰라도 잠이 안 올 것 같아요. 갑자기 순식간에 올렸다가 다 빼면 어떻게 해. 물론 솔라나는 그런 무빙은 아니지만 알트코인이 대다수가 좀 스트레스가 많아요, 지금은. 예. 그리고 우리가 자꾸 잊어, 잊어버리는 게 뭐냐면 우리가 매도를 잘 못해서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전 여러분들이 이번에 분명히 물린 것 또는 신규 매수한 거 다 알트코인 전부 현금화 하실 거라고 저는 믿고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나 딱 있어요. 딱 하나인데 구독, 좋아요는 지금 이 순간 바로 들어가 주세요. 딱 하나가 뭐냐? 어, 마인드에 대한 얘기인데요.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제 하락이 나오는 거, 이걸 솔직히 몰랐죠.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굉장히 좀 공포감을 느끼고 조심스럽게 투자 시장에 임했다면, 이제 분할 매수할 수 있는 시기도 몰랐고, 사고 싶은데 사, 살 수 없었고, 상황도 안 됐고, 여러 가지 뭐 이십이 년도는 여러 가지로 내가 하-, 투자를 못, 못했던 시기라고 생각해 봅시다. 도저히 할 수 없었던 시기였던 거예요. 근데 이제 조금 상황이 조금씩 내 개인적인 상황이 좀 나아지고 있고 현금도 어느 정도 조금씩 생겨나고 있다. 그러면 이제는 투자 마인드를 좀 바꿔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언제까지 조심스러워야 되죠? 투자도 조심스러운 건 맞는데 언제까지 조심스러워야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용기를 내서 여러분들이 상황에 맞게 투자를 하는 시기다. 어. 언제까지 기다리고 기다리고 계속 그 시기를 맞이해야 될까? 비트코인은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주봉상. 어, 모아야지 모아야지. 댓글 보면은 모아야지 사야지 하는데 언제 사요? 아직도. 아직도 똑같아요. 만 오천 달러나 이십 케이나 이십오 케이나 비트코인 삼십 케이나 댓글은 똑같아요. 언제 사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언제 사야죠? 이거는 사십 케이, 오십 케이 가도 똑같은 얘기가 나올 겁니다. 이때는 어떤 얘기가 나오겠죠? 아, 이제 뭐 사는 건 늦었겠죠? 사는 건 늦었습니다. 늦었습니다. 하고 고점 돌파하고 이제, 어, 정말 강세장 막바지에 이제 또 우리가 큰 실수를 하는 겁니다. 제가 왜 시간이 없냐고 여러분들한테 목이 터져라 얘기하시는 줄 아세요? 그만큼 여러분들한테 비트코인이 매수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뭐 한두 달 있다가 사면 되지. 어. 뭐 내년에 사면 되지. 그런 기회가 많이 없었어요. 그냥 내년 되면은, 내년이 되면 비트코인 시장 잊을 수도 있습니다. 아예 안 보실 수도 있고요. 남아있던 현금을 그냥 먹는 거에 쓰시던가 옷을 사시던가 여행을 가셔서 쓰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행을 가면서 시간이 몇 달 흘러가지고 나중 훗날 아 그때 좀 비트코인 뭐 단돈 백만 원이라도 사볼 거 이런 후회를 제가 많이 했거든요. 네, 생생하죠, 여러분들. 시간이 그렇게 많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뭐 오늘, 내일, 다음 주도 있고 팔월도 있고 구월도 있잖아. 아, 시간이 엄청 빨리 갑니다. 근데 시간이 흘렀을 때 비트코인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가격에 오지 않는다면, 어, 만약에 팔월, 구월이 돼서 조정이 와가지고 다시 이만 팔천, 이만 오천까지 왔는데 여러분들이 그때도 그냥 멍하니 보-, 먼 산 바라보고 있다면, 그리고 또 올라가서 삼십 케이 돌파하고 삼십오 케이 돌파하고 봤는데 겨울이야. 근데 하락을 또 해주는데 생각보다 깊게 안 빠져. 근데 반감기야. 그러면서 시간이 그냥 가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불장이 오, 오곤 합니다. 그냥 우리가 잊혀질 때 오긴 하는데 그러다가 금세 끝나는 게 이 시장이에요. 어, 정말 오늘 내일이 아주 중요한 하루겠죠. 하루하루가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여러분들에게 좀 잔소리 같은 이야기였지만 어, 저도 투자 시장에서 유튜버로서 급하게 가면 안 되지만 천천히 가야 되는 건 맞아요. 제 컨텐츠도 유튜브 영상도 너무 자주 올리거나 이러면 안 되는데 여러분들이 언제나 먹잇감을 사냥한다는 마인드로 계십시오. 사자처럼 가만히 있다가 뭔가 왔을 때 확 낚아채려는 그런 자세로 항상 계시는 게 저는 비트코인을 매수할 수 있는 용기라고 봅니다. 예, 오늘 하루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요. 오늘 영상 여섯 시 오십 분이네요. 지금 새벽. 근데 이제 오늘 영상이 좀 부족하면 어, 저녁에라도 조금 뭐 추가 영상을 만들 수 있을지 의문이네요. 예. 마음 같아서는 하루에 영상을 두세 개씩 계속 올리고 싶지만 어, 좀 제 역량이 부족합니다. 아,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좀 많이 해주세요. 예, 항상 감사드리고요. 열심히 하는 트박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세요.